그러면 이제 그 마지막으로 차가버섯을 선택하시고자 뭐 생각을 하고 계시는 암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차가버섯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 아니면 당부 드리고 싶으신 말이 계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참 건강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열심히 살았고. 그런데 어느 날 내게는 없었을 것 같은 프로그램 중 하나가 암이었는데 그게 왔더라고요. 이제 사람들이 암 그러면 잘라내고 수술하고. 근데 사실 처음부터 저는 지금 차가를 그때 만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2005년에 그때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게껍질에서 나오는 이제 키토산 제제 이런 걸 해가지고 암 증식을 좀 억제한다는 그 물질들이 있었어요. 그게 수술하기 전에 그거를 구해가지고 꽤 많이 먹었는데 내가 그 암이 그것들로부터 해가지고 좀 둔화되고 뭐 욕심 같은 좀 정지된다면 좋았을 텐데 그걸 내가 믿는 그걸 바라는 바람보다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그래서 결국 이제 외과적인 수술 쪽으로 갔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렇게 예후가 좋다는 내가 그 병원에서 대한민국에서 몇 번째 가는 병원이에요. 참 거기 가서 수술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암 환자, 외과적으로 암 환자들이 가고 싶어하는 병원인데 그 병원에서 최고의 의료진이 수술하고 또 항암제 먹이고 그랬는데 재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암이라는 게 결국은 현대의학에서 정복하고자 애를 쓰지만 아직까지는 현대의학으로 완전히 정복되는 그런 건 아니다. 그러면 한번 현대의학을 해봤으니까 다시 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차가를 만났는데 차가를 지금 권유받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쉽게 선택을 하십시오.
내가 차가를 먹고 암이 없어지거나 또 아니면 완치를 했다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현대의학으로 암을 접근하면 끝은 죽는 겁니다. 그냥 곱게 인격적으로 대우받아가면서 죽을 수 있는 죽음을 아주 비참하게 주변에서 외과적으로 접근했던 그 환자들의 종말을 보지 않아요. 머리가 다 빠지고 모골이 송연해지고 그리고 원래 그 좋던 얼굴들 아무리 가까운 사람도 그 형체를 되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망가지면서 죽음을 맞아요. 그렇지만 어차피 사람은 한번 죽는 거 아닙니까? 한번 죽는 건데 기왕이면 좀 주신 분이 준 그대로 인격적으로 죽음을 맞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차가만 가지고는 암을 낫는다라고 얘기하기 힘들어요. 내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노력은 몸 안에 있는 유해산소를 꺼내 버릴 수 있는 운동을 차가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먼저 정신적으로 욕심을 버리십시오. 그 욕심이라는 게 탐욕의 욕심이 아니라 내가 암을 낫고자 하는 그 욕심까지 버려야 돼요. 그리고 그 버려진 욕심이 있었다면 그 욕심이 들어있던 그 자리에다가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요. 그러면 지금 얼만큼 힘든지 모르는 그런 당신 앞에 죽음의 그림자가 아니라 삶의 희열을 만날 겁니다. 당신은 그런 노력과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면 암으로부터 충분히 그리고 긴 시간이 들지 않고 탈출할 거라고 난 믿어요. 우리 암 환자들의 7명 중에 하나라는데 그 숫자가 줄어지길 바라고, 그 숫자가 줄어드는 그 과정에 차가가 분명히 한 몫을 하리라고 믿습니다.